사랑하는 시연 언니. 나에게 임시연이란?
아, 아, 그만. 어? 뭐지?
만 있어도
이거 먹고 죽을래.
여, 열어주세요. 따라란딴딴.
딴딴딴.
이거 씌워주는 거야? 아, 그냥 올려주세요.
머리 망가지지 않게. 언니 생일 축하해.
우와! 고마워. 너무 알고 있었지만, 고마워. 와, 케이크 진짜 예쁘다.
여기 오.
우와.
반가워.
저 혹시 여기에 헬륨가스 들어있나요?
아, 네, 이거 제가 다 소- 입으로 공기 이거 한 거라서.
눌러 붙었는데?
네.
어.
야.
아니, 나한테 헬륨가스, 어, 그러면 풍선할 거면 헬륨가스 사겠네.
처음이에요.
이랬더니 나보고, 왜 언니 목소리 변조하게? 이래서, 아니, 헬륨가스 넣어야 위에 붙지.
너무 예쁘다, 진짜.
우와. 야, 너무 예뻐.
진짜 예뻐.
어.
언니 몰랐지?
네.
이렇게 예쁜 케이크 할 줄.
어. 알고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이거는 진짜 생화라서 먹으면 안 돼.
오.
어.
오.
축하합니다.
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시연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음.
음.
아니, 그건 아니지.
아, 내가 어.
먼저 하면 안 돼?
먼저 해줘, 빨리.
알았어.
빨리 해.
언니,
응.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아니, 결혼식 때 부르지 마, 언니. <laughs> 얘 결혼식 때.
내가 언니를 만나고부터는 진짜 든든한 친언니가 생긴 기분이야. 언제나 따뜻하게 챙겨주고 웃으면서 힘이 되어주는 언니 덕분에 나는
나 혹시 죽어?
아니, 생일인데 왜 이렇게 슬퍼하냐고.
내년 생에도 함께하자. 평생. 사랑해, 언니.
어, 야, 울어?
어, 어, 몰라, 나도 몰라.
진짜로?
응. 약간
아니.
고마워. 너무 감동했어. 어, 음, 예쁜 송이.
하지 마! 아, 감정 이입시키네, 이 언니!
그래! 나 딴 데 보고 있어?
아니, 눈이, 눈이 왜 그렇게 초롱초롱하게 생겼는데.
그니까.
진짜 나 눈 잘 안 보여. 어차피 되는 게 없.
어.
<laughs> 시연 언니 안녕? 봄엔 벚꽃처럼 화사하게, 여름엔 아이스크림처럼 톡톡하게, 가을엔 단풍처럼 깊이 있게, 겨울엔 첫눈처럼 반짝이게. <laughs> 그때부터 지금까지는 언니는 계절처럼 늘 새로워지며 멋지게 변했어. 사람들이 그러잖아. 가장 친한 친구 3명의 평균 연봉이 내 평생 연봉이라고. 그래서 오늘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laughs> 건물주 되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말고, 자지 말고, 언니를 사랑하는 수정이가.
어. 아, 그럼. 어, 어.
모든
덕담이
응.
내용 담겨 있습니다.
사계절로.
봄, 여름, 가을에 예민해서
어.
음.
봄엔 내가 언니 벚꽃 보자 부르고 가을에는 경복궁, 창경궁, 창덕궁 이런 세트가 있어요. Hug!
수정이도 우리
Hug!
네, 고마워. 임,
임무 떨어지면 바로 척척. 언니는 만능 해결사.
시,
시간 관리도 프로처럼 자기 할 일은 깔끔하게 끝.
연.
연.
연애 상담까지 현명하게 시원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모두 더 요니아로 모이세요. 나에게 임시연이란 어, 와이파이 같은 존재? 없으면 연결이 안 돼요.
아, 잠깐만.
송이해보자.
들어와.
들어와.
자, 삼행시 오늘 좀 띄워주세요.
음, 임,
다 같이 띄워주세요.
아,
임,
<laughs> 임팩트 넘치는 웃음과
시,
시,
시시때때로 챙겨주는 따뜻함에
양.
연.
연을 맺은 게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야.
두 손을 벌려버리네. 졌다. 졌어, 졌어.
임시연이란 내 멘탈 택배 기사.
잠깐만, 이건 내가 이겼다. 이거 무슨 쿠팡 리, 프레, 쿠팡 그 당일 배송 그거 말하는 거야? 투표해주세요. A, B. A 이기면 복비 30% 할인. 할인.
올림도 38 주나요?
18%. 예, 예.
8%
18%.
부담했어.
저를 선택해 주신다면 <laughs> 젬마토즈의 원하시는 컬렉션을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오, 너무 예뻐. 섹시한데요?
이 샤스커트의 포인트는 알죠, 언니? 풍성함이거든? 이걸 표현해줘야 된다고.
그 안에도 품. 네니요.
지쳤나요?
네니요.
힘든가요?
네니요. 입니다.
끝나고 하이라디오 가자.
아, 집에 가고 싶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사진 잘 찍는 법 알려드릴게요.
됐다.
아, 아, 그만.
지금 무서운 광경을 보고 계십니다.
아, 너무 웃겨.
여러분들은 원맨쇼를 보고 있습니다.
야, 순서 하나 치워.
네. 어, 아, 야, 미쳤나, 미쳤나봐.
어, 어.
하나, 둘, 셋. 이병헌 아니야?
오, 요렇게, 요렇게. 뭐, 요렇게.
어, 어머, 어머.
일단 송이는 먼저 갈 거고요.
끝. 어.
왜냐? 남자친구가 있잖아요.
와!
그렇죠. 공개 구원.
이상형을 찾습니다.
어, 그래. 공개 구현하자.
이상형을 찾습니다.
이 사람 어떻게 되죠?
어, 부동산 많으신 분.
어, 너 이거 논란 될 수도 있다?
아, 놀란데요? 아, 다시. 어, 난 시너, 시너지 같이 날 수 있는 사람.
어.
음, 음.
어떤 시너지? 부동산 시너지? 어, 그거 해보자. 어, 우리 어.
발레, 밸런스 게임.
A는 부동산 20채 플러스 상가 2개.
자기 하, 어.
어, 직업은 부동산이 너무 많아서 부동산 관리.
직업이, 직업이 뭐야?
근데 외동아들인데 장손이야.
길었나 원래? 어.
차례를 제사가
제사.
제사를
음, 음.
12개월 동안 다섯 번 있어. 근데 이빨 보이면 이빨이 다 뻐드랑이야.
아, 이 언니. <laughs> 죄송한데 그 밸런스 게임을 모르는 것 같아, 이 언니가.
언니 어.
약간 이런 거야. 무직자 차은우 오빠. 5월?
아니야.
이런 느낌 아니, 저 선생님 잠깐만요.
상승시켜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GPT
너를 위해.
어, 이 언니 밸런스 게임 몰라.
돌려줘.
우리 언니가 왕따여서 게임을 잘 몰라요.
아, 이 언니.
E
그제.
맞네.
ENFJ 남자들이 너 좋아하잖아.
아니?
왜?
나 E ENFJ 진짜 싫어해. 남자. 어, 부담스러워.
왜, 왜, 왜?
되게 사랑꾼이야.
수정이 얘기하는 거야?
어? 나만 바라보고 막 감정을 나랑 공유하려 하고 막.
공유하려고 하고. 어떻게 끊어?
자기가 왜 거절당했는지 궁금해.
아.
이해됐어.
잘 지내?
너 뭐였지? 어, 생각났다. 나한테 자꾸 봐봐. 자기 뭐 하고 있는지 사진 찍어서 보내는 거야.
아, 그거 부담이야?
아니 진짜 어쩌라는 거야.
나 이거 하고 있어. 아, 나 궁금해. 그러면 굿모닝은 왜 안 해?
하는데?
이게 마음이
야, 너, 너,
어.
과해지면
아니야, 뭔데? <laughs> 내가 눈물 그때 한 방 흘렸을 때? 뭐, 어디야?
한 방울 아니잖아요.
그, 그 귀염.
숨을 한번 탁 들이마셔. 어? 뭐지?
아니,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
뭐야? 이거 눈물이야?
남자 E ENFJ면 감성의 폭이 확 깊어져.
아.
그 남자가 한 구절 시 써준 게 뭐더라?
어.
뭐, 그건 나 해. 시는 써.
기억하고, 어?
나, 나 시나 이런 건 써, 약간. 버거 먹으러 갈게.
너 여기 소스 너 할 줄 알아?
아니, 그 옆에 봤어. 그냥 내가 먹을 만한 것만 넣.
뭘 계속 보긴 보고 있어, 지금.
참기름 한 스푼.
수저로 생각해, 수저. 수저 한 스푼.
널 만들어.
아니야, 언니. 나, 나 눈 감고도 만들 수 있어.
이건 뭐에다 먹는 거야?
이거 먹기 전에 버섯탕 한 번 주신 거거든? 네, 공주님 드세요. 어떤 소스 드시고 싶으세요?
그 일단 순한 맛으로 건희소스.
네. 자, 송이야, 맛있.
우와, 되게 달달하다 이거.
아, 이거. 음.
맛있어, 맛있어.
맛이 없어.
송이는 좋아할 맛이야.
음.
아닌데?
아니야, 진짜 송이는 좋아할 맛이야.
이거 송이 스타일이다.
내 스타일 알아?
얘 왜 이렇게 무서워해?
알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제발. 짜!
아, 뭐, 언니, 잠깐 뭐가 준비되고 있어. 아, 아, 이것도 있었구나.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무섭지 말고. 그냥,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놀라면 어떡하지?
아!
노래가 나와요.
뭐야?
아, 안 끝나.
아.
니네 양쪽으로 싹 빠지더라.
그니까. 어.
나는 스피커에 이미, 이미 나는 기선 제압을 당했어. 언니야, 나 먹다가 이게 무슨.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
오늘?
응.
언니 매우니까 먹어.
매워 들고 먹을래.
응.
이거 먹고 죽을래.
그럼 헤어질 때 뭐라고 해? 전화로? 아니 문자로 만나서?
왜 말랑까지 얘기해? 그러지 않아?
문자로?
문자로 말하면 다행이지. 그냥 사라지는 거지.
그러면 그,
그냥 서서히.
아, 사, 사귄 사이야?
송이야, 내가 얘도 알고 너의 연애도 다 알잖아.
응.
너 지금 거의 전 남친 <laughs> 행적을
그러니까 만약 썸이면 그냥 굳이 막 말을 안 하고 너무
왜 가냐?
아니, 며칠 사귀었어?
어 잠깐만.
몇, 몇 개월? 그럼 어떻게 사라졌어?
진짜 오래가면 한 달?
어떻게? 아니씨?
그래.
아니 그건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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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한테 ISTP가 장문의 문자가 왔었어.
아, 어.
그래서 내가 언니한테, 언니, 나 이런 문자를 받았는데 내 마음 어떻게 정리해야 될까? 이랬더니 언니가 뭘 정리해. 그냥 잊어. 그래서 그냥 그 문자까지 삭제했어. 그냥 아예.
그래도 예의 있네
응.
음.
장문으로.
근데 내 입장에서는 월요일에 사랑해 했다가 화요일에 그러니까 쉽진 않았지.
나 이제 속이 쓰려서 못 먹겠어.
그지?
응.
네, 노래방 go?
Today?
예.
아, 저 죄송한데 7시 출. 어제 나 회사 못 갔잖아. 아파서.
어디 아픈데?
지금 몇 시야? 나 몸살이랑 열 심해서
아 지금 매우 좋아 보여.
원래 텐션 더 높아.
딱 좋아. 딱 좋아. 좀 죽일 필요가 있어.
와, 언니 그런 남자 어때?
클럽.
예를 들어 이거 뭐지?
뭐?
아니 무슨 노래야 이거?
Come on. 비.
나는 한국 노래만 들어.
한국 노래.
우와.
우와.
생일자라서.
아 진짜요?
음.
너무 감사해요.